에서 타는 데에서 윤기 만났거든요. 아, 일어나구나. 알겠어요. 가고 있습니다. 어흥.
뭘 타고 가고 계시나요?
리프트를 타고 있어요. 하늘 위에 둥둥 떠 있어요.
음, 그러면 뭘 타고, 왜 리포트를 타고 가요?
너무너무 멀어서 우리가 걸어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리프트를 탔어요.
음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무섭다. 아래를 도저히 못 보겠어.
오늘 좀 뒤에 걸어놓은. 아, 뒤에 좀 따로 씌웠구나.
뒤에 아기도 타고 있네요.
윤재이 안녕.
온다. 온다, 온다.
호랑이 음식 뭐야? 호랑이 음식 어디 있어?
온다, 온다. 온다, 호랑이 온다, 호랑이 온다.
고기 어디에 있어? 먹어?
좋아한대.
우리 있으면 줄까? 왜 일로 와서 좋겠어? 내가 타이만
깜짝 놀랐어.
이렇게 하니까 편하네. 나무를 딱 잡고 이렇게 하니까 편해. 저건 소야, 소.
저기 있다. 아빠고 엄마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고.
진짜 제일 호랑이 봐서 좋았겠다.
곰도 봤고.
곰도 봤어? 곰 무슨 색깔이었는데?
곰인데 갈색.
진짜? 넌 그러면 곰이 좋았어? 아니면 늑대가 좋았어?
늑대도 있었다.
어, 맞아. 늑대.